올해 유월 이십이일 경기도 주관 여러 국회의원님들 주최 경기도 개식용 및 반려동물 매매 관련 제도 개선 국회 토론회가 열렸는데요. 안민석 의원님의 말씀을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. 최근에 지 세븐 정상회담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많은 활동을 했다. 우리나라 세계 속 국격 있는 나라로 자리 잡았다. 그런데 외국분들이 여전히 우리나라에서 개 식용과 개 도살이 이루어진다는 걸 알면 어느 외국인도 우리나라를 국격 있는 나라라고 인정하지 않을 것 같다. 특히 성공적으로 치른 평창올림픽 유치 당시에도 상대 유치 국가에서 개식용을 하는 나라에서 어떻게 올림픽을 유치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평창올림픽 반대를 했던 사례도 있다. 부산에 구, 부산에 구포 큰 재래시장이 있다. 부산 북구 정명희 구청장이 개시장을 없애고 새롭게 단장하면서 부산 시민들에게 굉장히 각광받고 있다. 사실은 수년 전에 이재명 성남시장 시절에 모란시장에서 좀 전에 말씀하셨듯이 그런 일이 있었다는 걸 국민들은 잘 모르는 것 같다. 계곡 전투보다 더 치열했던 전투가 모란 전투였다. 정치인으로서 이런 일을 해나가는 게 쉽지가 않다. 오늘 문 앞에서도 개 농장주들의 항의를 받지만 그러나 우리가 진정한 선진국으로 가고자 한다면, 선진국의 품격을 전 세계인에게 인정받고 싶다면 이 문제를 이제는 세계적인 차원에서 봐야 한다는 생각이고 국회에서도 관련 법률이 제정되어야 할 때가 되었다. 아니, 되었다가 아니라 오히려 늦었다라고 생각을 한다. 토론하는 전문가분들, 의원님들 함께 힘을 모아서 적절한 법, 법안을 통과시키기를 함께 힘을 모으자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작년 발의된 개, 고양이 도살 식용 금지법이 아직까지 제대로 된 심사조차 되지 않은 채 계류 중에 있습니다. 벌써 구 개월째가 넘었는데요. 우리는 강력하게 촉구하고 요구합니다. 농해수위 법안심사 소위 칠 인 명단 의원님들 제발 개, 고양이 식용금지법 한시빨리 통과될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. 천오백만 반려인들의 피눈물을 이제는 제발 멈추게 해주세요. 개, 고양이 식용금지법 즉각 통과하라! 통과하라! 통과하라!